이번 시간에는 방언기도를 하는데 소리가 이상해가지고 제가 개별 안수로 귀신을 쫓아낸 사례입니다. 몇 년 전에 목회자 부부가 지방에서 올라와 저희 교회 깊은 기도에 참석을 했습니다. 저희 교회는 집회 시에 1시간 말씀을 전하고 40분 이상 개인 기도를 합니다. 개인 기도 시간에 제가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안수를 해드립니다. 첫 시간에 안수를 하면서 목사님을 보니까 아주 방언기도를 유창하게 하셨습니다. 자세히 보니 몸을 흔들면서 진동을 아주 심하게 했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기도 소리가 날카롭고 듣기가 거북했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히 보니 무당의 영이 정체를 폭로하고 흔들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안수만 해드렸어요. 둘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안수를 하면서 목사님에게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언제부터 이렇게 진동하며 방언기도했습니까? 상당히 오래되어 얼마 됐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목사님은 이렇게 진동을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목사님이 방언으로 기도하여 성령으로 충만히 나타나는 현상이 아닙니까? 그래요? 성령이 충만히 나타나는 것이라고 알고 있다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저 아주 성령 충만합니다. 근데 여기에 왜 오셨습니까? 사모가 아파서 치유받으러 왔습니다. 그래요, 목사님 혹시 집안에 무당이 없으십니까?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예, 무당은 없고 고모가 점쟁이를 하고 있다고 아버지에게 들었습니다. 목사님 오해하지 마시고 들으세요. 지금 목사님은 무속의 영이 무당의 영이 진동을 하고 손을 흔들면서 방언기도를 따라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이를 인정하시고, 예, 방언으로 기도하니 성령이 충만한 상태라고 믿으니까 무당의 귀신이 떠나가지 않는 겁니다. 그 인정해야, 목사님 인정해야 그 귀신이 떠나갑니다. 제가 축사를 해드릴까요? 했더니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더러운 무속의 영화 정체를 밝혀하니 아주 심하게 더 손을 흔들어 떱니다. 예수님 명하는 이 더러운 무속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기침을 사정없이 하면서 몸을 토하면서 귀신들이 떠나갔습니다. 둘째 되는 날 진동을 약하게 하면 손이 흔들리고 기도를 하여 축사를 했습니다. 3일째 되는 날은 진동을 하지 않고 손을 흔들지 않고 아주 편안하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무속의 영이 많이 제거가 된 겁니다. 그러나 이거 완전히 제거가 아니죠. 계속 치료를 받아야 완전히 없어집니다. 이것이 없어지기 전에는 이 가정에, 이 교회에, 이 목사님에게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사모님이 우울증과 온몸의 통증으로 시달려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모님을 치유하시려고 지방에서 올라온 겁니다. 목사님 집안의 역사든 무속영이 사모님을 괴롭힌 겁니다. 이걸 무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을 앞으로 모시고 나와서 안수를 하니 귀신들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떠나갔습니다. 근육통증과 관절염으로 아프지 않은 것이 없었다고 합니다. 원래 무속영이 역사하면 근육통과 관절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안수를 받고 날아갈 것 같다고 하시면서 내려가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름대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믿음 생활하고 있다고 자부하는 많은 분들이 자신 안의 역사는 귀신을 인정하지 않아 알게 모르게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다수가 있습니다.
방언기도하면 귀신이 자동으로 떠나간 줄 알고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방언기도를 유창하게 해도 무의식의 잠재의식의 역사는 귀신이 떠나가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를 인정하시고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마음의 상처와 자아의 역사는 귀신과 혈통을 타고 역사하는 귀신을 축사해야 됩니다. 이거 인정해야 빨리 떠나가요. 이렇게 해결받지 않으면 앞에서 간증한 분들과 같이 나이가 들어서 고통을 당합니다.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그런 나이가 들어 면역력 떨어지고 체력이 떨어지면 숨어있던 귀신이 정체를 폭로하면서 전인격을 장악합니다. 그래서 치매도 오고 중풍도 오고 뇌졸중도 오고, 예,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 체력이 떨어지면 내적 치유도 축기도 힘들어집니다. 점점 자신의 무의식과 잠재의식의 역사는 악한 세력의 힘에 의하여 자신의 전인격이 장악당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주기적인 영적 진단을 강조합니다. 성령의 강한 역사를 체험하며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여 미리 예방하자는 겁니다. 우울증을 치료를 원하시는 분은 정신질환 불치병이 아니면 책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간증의 은혜가 되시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설교하는데 큰 힘과 은혜가 됩니다.